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여긴 테라진이 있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시키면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파괴 공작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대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프로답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늘은 저그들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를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안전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이동 중. 확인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예, 후방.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라자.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채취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적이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아니, 마시는가 사령관님 선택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유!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들립니다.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알 수 있으니까요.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알겠습니다. 이동 중.
조심.
건설로봇 준비.
가고 있습니다. 공격 개시. 명령대로. 반드시 해내죠. 프로답게.
건설로봇 준비.
업그레이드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프로답게.
파괴드론 출격 중.
반드시 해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고 있습니다. 공격 개시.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준비 완료.
확인했습니다. 명령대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밤까마귀 가동.
상황은?
아, 사령관님.
시스템 이상. 작전을 수행합니다.
전원 전투 위치로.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임무 즉각 실행합니다. 즉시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곱천지입니다.
실행. 지시. 작전을 수행합니다. 즉시 실행.
여기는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출격 준비 완료. 아, 사령관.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좋습니다. 테라진이 순조롭게 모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 <laughs> 돈이 있다는 말이죠.
상황은
명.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입니다. 여기는 노바. 프로다. 방금 뭐라고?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테라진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교전 중입니다.
상황은
전장 상황 검색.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다시 말씀해
시스템 이상 징후. 시스템 가동. 즉시 실행. 명령 수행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중.
핵탄두 장전 완료.
확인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 여기는 노바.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전 대략 알겠습니다. 항상 최후로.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가고 있습니다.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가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상황은?
명령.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이동 중.
해방이
상황은? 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아, 저기 <clears throat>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고맙군요. 벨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제 말은 제가 감사합니다. 그렇죠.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위를 봐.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뭐죠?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프로답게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제 로봇이지 뭡니까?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해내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여기는 노바. 상황은 명령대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아, 제발 좀! 이제 로봇을 더 잃어서는 안 됩니다, 사령관님. 여유 로봇이 없다고요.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전 무엇을 밤까마귀 가동 출동 감염 시스템 이상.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저기요, 잠깐만요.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전사들이 검을 밝혀라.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그 광물지대의 광물을 모두 채취했습니다. 광맥이 고갈됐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고갈됐습니다.
네. 그렇게 하죠.
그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했습니다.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프로답게 듣고 있습니다. 명
말씀하십시오.
광맥이 고갈됐습니다.
가고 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
여기는 노바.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시스템 이상 무호. 시작합니다. 확인. 명령을 수행합니다. 임무 지시 접수. 즉각 실행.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
명령을 내리십시오. 시스템 가동. 작전을 수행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주목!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아, 필요하다.
상황은 잘 들립니다. 반드시 해내. 방금 뭐라고 하셨죠?
로봇 떠납니다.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예. 하셨죠? 여기는 노바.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듣고 있습니다. 잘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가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명령대로.
불 좀 질러볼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잘 들립니다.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했습니다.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광맥이 고갈됐습니다.
잘 들립니다.
주목! 물론이죠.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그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라자. 네. 아, 예.
해방의 시간이 왔.
연구 완료. <laughs> 똑같아, 똑같아. 웃겨 죽겠네 이거. <laughs> 그나저나 빨리 여길 드시죠.